아, 여기서 그거 하고 싶은데. 암살하고 싶은데. 아, 근데 궁이 12초야. 오케이. 하나 암살 성공. 두 개 암살하자. 일라오이 캐리 갑니다. 아니, 일라오이 캐리 못 가. 일라오이 버스 갑니다. 번 돈 20배로 후원? 근데 평균적으로 500원 버니까, 평균적으로 500원 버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좋아. 딱 적당한 후원이다. 오케이. 근데 그거 있어요? <laughs> 조금 추잡스러울 수도 있는데 당연히 승리는 옵션이겠죠? 아이, 그냥 궁금해서. 코르키면은 승리 안 하더라도 도벽 듣기 힘드니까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승리 무관? 와, 야, 그럼 대박 미션이다. 야, 열심히 도벽하자. 맨날 미션 거면 져서 주기 힘들다고요? 네? 집중. 집중. 근데 코르키가 힘들어요. 일라오이로 코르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근데 예전에가 더 힘들었어. 지금은 그래도 옛날에는 따발총 맞으면 영혼이 바로 없어졌거든요. 근데 아, 이거 솔직히 말할게요. 풀 안 써도 살았는데 들어봐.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거는, 야, 이거 2대1 지면 너네 난리 난다. 제가 생각한 거는 끌어들이려고 했어. 타워 쪽으로. 타워 쪽으로 끌어들여서 리신도 풀 빠지게 하려고 했는데 손가락이 구데기인 걸 어떡합니까? <laughs> 아씨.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했던 거랑 그게 안 됐어. 야, 일단 5원, 10원 <laughs> 벌었어 지금. 아니다, 100원 벌었어. 오케이. 이번 판 미션이 도벽의 20배거든요? 지금 20원 벌었어. 나이스. 100원 벌었어. 나이스야. 야, 얘 미드에 있지 않았어요? 아, 그냥 라인 당겨서 안전하게 먹을걸. 망했다 나. 집중. 그니까 제가 리신이 여기서 내려가는 걸로 안 봤어요. 미니맵을 많이 봤으면 더 사렸을 텐데 그냥 얘가 설마 또 오겠어라고 했는데 또 오네요. 야, 미드 또 잡았어. 쟤 또 잡았거든요. 저는 이러면 사리면 돼요. 추선마 해가지고 사려야지. 집중하자. 도벽 너무 딱 깔끔해. <laughs> 도벽 5원 너무 깔끔해. 상대 얼마일까? 보지 말까요? 얘는 저는 지금 5원 벌었는데 저 친구는 얼마 벌었을까요? 근데 쟤도 그렇게 도벽을 많이 하진 않았거든요. 저 친구도. 그래도 저보단 많겠죠? <laughs> 아이, 저보단 당연히 많겠죠. 보면 허탈할 것 같아. 저도 그럴 것 같아요. CS라도 잘 먹으면 돼. 165원? 쟤도 별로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았다. 이렇게 해서 정글러 동선을 좀 낮춰주자. 근데 나쁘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밑에 라인이 지고 있으면 지금 이런 상황이 되게 안 좋은데 밑에 라인이 이기고 있어서 이거 되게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자, 이거 저도 좀 사려주지. 죽었다. bottom이 다 죽었다. 일단은 한 명이라도 살면 대박인데 한 명이라도 살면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진짜 한 명만 살아라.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살았으면 고마운 거야. 다행인 것도 있고.
오케이, 게임은 이겼는데? 밑에 라인이 너무 잘해서 게임은 이겼는데요? 하이, 이기적으로 간다. 이기적으로 간다. 이거 원래 텔 쓰면 안 돼요. 원래는 안 돼요. 걸어도 복귀해도 되는데. 오케이, 침착했다. 오케이. <laughs> Very very 침착했다. 오케이. 이를 끌었으면 인트로 각이었는데 이를 못 끌었어. 그 탈리아를 이를 끌었으면 더 잘했는데. 야, 이건데 너무 이거는 버스 맞아요. 근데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버스 타겠다고. 근데 솔킬 따면 버스 아닙니다. 아시죠? 제발! 아, 오케이. 버스 솔킬 땄으면 버스입니까? 아닙니까? 이러면 버스는 맞는데 기본 요금은 냈습니다. 야, 세다. 보셨어요? 반피 떨어져 나가는 거? 이거 제가 설마 올 거라고 생각, 제가 너무 안일했습니다. 근데 리신이 top으로 왔기 때문에 이런 bottom에서 또 이득을. 나이스. 또 솔킬을 따면 기본 요금이야. 인정? 이러면 기본 이를 못 끌어도 잡아버리죠? <laughs> 야, 도벽도 언제 195원 됐냐? 야, 나이스. 이거 뭐야, 이것도. 야, 일로 와봐. 너네 일로 와봐. 너네 기강조 잡자. 일로 와. 너네? 이 잘 끌죠? 오픈인 것 같은, 오픈은 아니다. 야, 근데 탈리아가 멘탈이 좋다. 일단 저거 쉔한테 맞게 하고.
잡았다. 나 이거 텔 왜 썼냐? 나 이거 궁프로 왜 썼냐? 야, 나 왜 그래? 나 왜 그래? 야, 이거 마우스 왜 돌아가? 오케이. 아, 솔직히 말할게요. 방금 건 죄송합니다. 방금은 텔도 그렇고 궁풀도 그렇고 형편 없었습니다. 인정합니다. 요음의 장점? 극공이랑 공격력이 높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공격력이 높은 거예요. 제가 템이 좀 싸고. 아, 이거 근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야, 근데 이것도 상대도 멋있다. 사실 25대 6이면 15분 서렌이 나와도 이상한 게 아닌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모습은 좀 괜찮다고 봐요, 저는. 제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야, 너 너무, 아니, 야, 네가 그렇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호응을 해. 아, 여기서 그거 하고 싶은데, 암살하고 싶은데. 아, 근데 궁이 12초야. 오케이. 하나 암살 성공. 두 개 암살하자. 방금 좀 궁이 없어서 했는데 탈리아가 못 커가지고 좀 깔끔하게 잡고, 솔직히 2대1을 좀 아무리 상대가 못 컸어도 힘들 수 있었는데 잘 잡았다. 궁쿨이 상대가 못 커서 잡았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상대 잘 컸으면 못 잡았어. 야, 그래도 야, 이렇게 인트로를 뽑네? 어거지로. 이거는 근데 고민이다. 원래 웬만하면 서포 주는데 이건 미드 정글 둘 중 하나 줘야 되거든요? 누구 주냐? 근데 정글 주자. 아야.
아마 딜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3등 했을 겁니다. 와, 2등 했네? 저 당연히 버스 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딜을 제가 뻥튀기 딜 해가지고 딜량 높았다.